와 <laughs> 완전히 대단합니다 지금 이 뿌리가 키만큰게 아니고 이 뿌리나 모든 게 지금 빨라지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그 기존 관행보다 한 일주일 정도 이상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은 갖고 계신 이육묘하면서 노하우 같은 게 있어요? 노하우라기보다는. 그냥 물을 아침에 일찍 한 번만 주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24시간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어제 파종했는 건데, 네. 한 일주일 정도면 한 5cm가량 자란다고 예상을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와, 이거 얼마 된 거예요? 이게 구일된 모입니다. 아. 발효 상태가 상당히 좋아서 네, 지금 일찍 녹화정으로 나온 상태입니다. 아니, 이 상태에서 조금 더 키가 크고 뿌리가 조금 더 매트 형성이 잘 되면 바로 모심기에 들어갑니다. 직포왜신 거예요? 여기 지역 여건상 그 서리 피해가 자주 있기 때문에 조금 더클 때까지는 보호하기 위해서 부직포를 더받았습니다 여기 양이 꽤 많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 전체 판수가 한 8,500개 정도 들어가 있요 얼마만큼 유명가 나옵니까? 판이? 올해 같은 경우는 15,000판 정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완전히 대단합니다 지금 이 뿌리가 방금 꺼내온 모판인데 네. 야, 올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 모판은 보통 요식이 되면은 이게 그 밭으로 갈 수가 있나요? 지금 과거 같은 경우는 조금 냉해 피해가 있어서 걱정이 돼서 나갈 수 없었지만 네. 올해 같은 경우는 네, 이 정도로 모가 잘 컸기 때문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그 성장했다는 느낌이 드는데 네. 그냥 키만 큰게 아니고, 이 뿌리나 모든 게 지금 빨라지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그 기존 관행보다 한 일주일 정도 이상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니까, 이 정도 매트면, 어느 정도 지금, 그, 잘했다고 보시는 거예요? 뭐, 100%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육묘장에서 생산되는 매트에 비해서, 매트에 비하면, 90% 이상, 음. 95% 이상의 성공을 했다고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제가 이렇게 만져봐도, 네. 이 소리 들리십니까? 이게 아주 단단해요. 네. 아주 단단합니다. 근데 올해는 좀이육묘하실때 육묘하실 다른 제품을 사용할 때가 들었거든요 네, 육묘장 같은 경우는 모를 조금 빠르게 생산을 해서 농가에 보급하고 제가 조생종도 빠르게 심어야 되기 때문에 뿌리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랜드콘을 올해는 좀 사용을 했습니다. 육묘장 조생종 배는 한달 만에 모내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많거든요. 네. 이게 추운 날씨 속에서 크기 때문에. 근데 지금 랜드콘 사용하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25일경에 첫 모내기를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엄청 빨라진 거네요, 그러면. 네 일단 매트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천 보내기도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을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육묘장에서 밭으로 나가서 바로 보내기를 할수 있다는 게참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네그럼으로 해서 농민들한테 더 고소득 창출이 될 수도 있는 음. 기회가 될것 같습니다 이 고소득이 된다는 거는 <laughs> 이거를 빨리 심어서 조생종으로 빨리 나올 수 있게 한다는 거죠? 그렇죠 올해 같은 경우는 추석이 조금 늦게, 늦게 있어서 빠를 필요는 조금 필요성은 떨어지지만 그 추석이 빠른 경우에는 음. 햅쌀로 나갈 때 농가의 소득이 많이 향상됩니다. 아, 네. 그럼 또 돈이 되는 이야기네요. 그렇죠 저만의 포인트라고 네. 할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laughs> 지금 빨리 나갈 수 있게 했던 비밀 병기가 바로 랜드콘이지 않겠나? 나 랜드콘이라고 네. 지금 생각하시는 거죠? 네. 예. 여기 오톤 물통인데, 여기에 랜드콘을 두병 정도 아, 예. 예, 넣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게, 그렇게 한 번만 드시면 되는 건가요? 네. 아. 랜드콘은, 그, 음, 이저 같은, 같은 경우는, 같은 경우는 육류할 때만, 때만 쓰면 끝나는 겁니다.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침종할 때, 침종할 때는 사실 많이 안 들어가거든요. 침종할 때뭐 500L 기준에서 랜드콘 한병 정도씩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침종을, 침종 처리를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치상을 했을 때, 그 천물, 부직포 벗길 때 시점으로 해서 주기적으로 한 일주일에 한번 정도씩 이렇게 넣어주면은 좋습니다. 심지어 할때 해보니까 어떤 느낌이 있으신 거 같아요? 그 촉이 난다고 하죠. 그게 조금 더 균일하게, 네, 골고루 촉이 나는 것 같은데. 음... 앞으로 계속 이걸 사용하실 생각이신 거예요? 아니면 다른 걸 보시세요? 뭐 제가 사용해보고 지금 만족스럽기 때문에 다른 분들에게 지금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왜 이걸 하나 겁니다 일단 랜드콘이라는 제품 자체가 뿌리 밝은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 미생물 가지고 이루어진 제품이고요그 제품 특성이 이제 휘발성 가스를 미생물이 이제 대사산물로 나타내는데 그 가스가 훨씬 더그 모판에 균일하게 처리가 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지금 육면 기간 중에 훨씬 더 균일하고 밝은 발근, 밝은도 발달이 되어서 지금 나타난 걸로 보여집니다. 잘 됐고 네. 좀 빨리 그속도고 네. 말씀하셨는데 네. 성장 속도랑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일단 지하부가 탄탄하다 보니까 어 다른 관리가 되어져 있는 작물보다 그러니까 이 랜드콘이 들어감으로써 훨씬 더그 성장도 빠르고 균일하게 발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특장점이라고. 생각. 잡고 계신 이 육묘하면서 노하우 같은 게 있어요. 노하우라기보다는 그냥 물을 아침 일찍 한 번만 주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왜 물을 한 번만 줘야 될까? 물을 아침 저녁으로 주게 되면 이게 뿌리가 발달이 조금 늦어지더라고요. 계속 찬물이 들어오게 되니까. 그래서 아침에 날씨가 기온이 떨어져 있을 때한번 주고 저녁에는 그 기온을 그대로 가지고 하루를 지내는 거죠 네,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또 물을 주게 되면 뿌리가 매트 형성하는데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걸 언제까지 물을 네. 줘요? 키? 키 같은 경우는 정상적으로 모 심기에 가능한 그 사이즈가 클 때까지 계속 주기적으로 육물장은몇는 네. 하셨어요? 용묘장은 용묘장은 부모님 거를 이어받아서 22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22년째. 네. 하신 이유는 쌀값 변동으로 인해서 농가의 소득이 점점 줄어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도정을 하고 있습니다. Here we go.